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거폭입니다. 어, 오늘 요 그 추성훈 머리하고 <laughs> 충주 무예 마스터십 세계대회, 어, 그 충주 무예 마스터십 대회를 무술축제죠, 그래.
세계 무술축제.
어, 무술축제를 이 충북 충주에서 여러분들 열립니다. 거기에 제가 또 초대받아가지고 이렇게 가게 됐는데, 어, 영상 오늘 재밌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오십사 킬로그램 참번호 공공칠 탈탈추.
야, 약한데. 아, 저게 아프겠나? 이게 세계대회잖아, 지금. 아, 저 로우킥 저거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아, 아프겠나?
맞아보시죠, 이거. 저는 아플 것 같은데요.
별로 안 아플 것 같은데. 내 코끼리 허벅지가 흔들리겠나? 야, 안 되겠다. 맞아보자. 자, 여러분들, 어, 아까 보니까 이제 막 하는 거 보니까 별로 그렇게 아픈 것 같지 않아가지고, 어, 직접 우리 또
안녕하십니까. 어, 대한 무에타이 국가대표 팔십일 킬로그램 조성환입니다.
현역 선수십니까?
아, 네, 현역 선수.
그러면 이번 시합에도 또 뛰시는 거예요?
네, 이번에 시합 뛰어요.
어, 잘 됐네요, 여러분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제 코끼리 허벅지에 하마 엉덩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로우킥, 국가대표 선수의 로우킥 얼마나 아플까, 이거 좀 생각하다가 이렇게 한번 맞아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괜찮으시겠죠?
아, 괜찮습니다.
저 때리고 뭐 다리 다쳤대가 뭐 해가지고 시합 못 뛴다고 막 책임져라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죠?
아니요, 더 잘 됐다고 생각을 해요. 상- 지금 시합을 뛰어야 되는데 지금 상대방을 아, 그, 때리는 감이 없어서
아, 예. 네네. 예. 아, 여기에다가 한 방, 어, 로우킥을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안 돼요. 예, 맞으면은 이게 진짜 일주일 동안 걸어다니기 힘드시니까 엉덩이로 하시죠.
예? 예.
엉덩이로 하시죠.
일주일 동안 걸어다니기 힘들다고요?
예, 아, 막
아니, 제 영상 못 보셨나? 어?
이제 일주일 동안 진짜 제 귀가 간지러웠으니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엉덩이로 하시죠.
어. 예. 아, 예.
엉덩이로.
음, 알겠습니다. 뭐, 그러면 엉덩이로 갈게요, 여러분들. 자, 어떻게 되면 될까요? 이렇게 되면 되나요?
예, 예, 예.
예. 자, 준비. 예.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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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아니 근데 방금 엉덩이는 엉덩이대로 맞았고요. 그리고 뭔가 이, 이 그 몽댕이 같은 걸로, 쇠 같은 걸로 한 방 더 맞았어요 지금.
아, 이게 그 무에타이 킥이 그냥 이게 이렇게 발등이 차는 게 아니고 정강이도 차기 때문에 이게 정말 그냥 뭐 몽둥이로 그냥 거기를 가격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아, 아니 엉덩이는 한 대 맞았는데 그 뒤에 뭔가 한 게 더
그렇죠. 그, 그, 그 감겨서 때리는 신체까지.
쇠몽댕이로 때린 것 같은 느낌. 아, 이거 시청자분들이 아무래도 네가 지금 연기하는 것 같은데 할 것 같으면 예감이 들잖아.
궁금하시면 찾아오시면
아니 안 되겠습니다. 야, 네가 한번 와봐라.
예?
땅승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땅승입니다.
어, 아니 그 땅승아, 니도 살아있잖아.
아니 죽어 있습니다.
어, <laughs> 아니 느껴봐봐. 아니 내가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어, 한 번만 그러면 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살살.
와.
어, 너무 살살이다.
아니 근데 이것만 해도 여기가 이게 진짜
아, 이게 아마 맞으, 맞으시면 아마 지금 애릴 거예요. 뼈, 뼈가
예.
오 아니 진짜 형님 어떻게 맞았어요?
애릴 거예요.
니는 니보다 열 배로 맞다. 잠깐.
아니
아, 아까 전에 네.
맞죠? 세게 때렸죠.
네, 좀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번, 번외편으로 지도 한번 맞고 싶다 해가지고 여산이도 한번. 어, 야야. <laughs> 어, 잠깐만.
죽겠지?
야야야야. 어, 아니 무릎을 꿇노. 어, 어.
죽겠지?
내일, 내일 시합이십니까?
오늘 시합.
오늘요?
네.
와, 그런데 또 이렇게 촬영에 협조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한마디만. 예, 예.
충주 무예 마스터십 국가대표로 참가하게 됐는데 너무 이 자리가 저한테는 좋은 기회이고, 네, 좋은, 어, 많이 배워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예. 무에타이라고 하면 조금 저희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좀 무에타이 하면 다 웅박 뭐 이런 느낌 아닙니까?
그게 너무 이미지가 강한데 사실 이, 어, 무에타이가 어떤 격투기에 있어서 스탠딩에서는 거의 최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네. 최강무술.
네네.
예.
그렇지만 이게 절대 위험한 운동이 아니에요. 처음에 오자마자 상대방을 때리거나 이런 운동이 아니고 처음에는 이제 뭐 줄넘기도 하고 스텝도 하고 이런 기술 연습을 하면서 자기 신체 이런 거를 발전시킬 수 있고 그러면서 이렇게 실력이 쌓이면은 이렇게 대회를 나오는 거예요.
네네. 어. 네네. 아, 무서운 운동이 아니다.
그렇죠. 내 몸을 보호하는 게.
아, 누구나 배울 수 있고, 예, 예, 편견을 가지지 마라.
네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조성환입니다.
조성환.
네.
오, 조성환 선수 마이너스 팔십일 킬로그램 우리 국가대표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우리 국가대표 선수 이번에 이 시합 준비하면서 엄청 힘들었을 건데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요. 무에타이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뭐 그렇게 크게 뭐 못 걸을 정도는 아닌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허벅지에 맞았으면 오, 발에 감각이 없으면서 못 걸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실제로 너무 서 있기가 힘들어가지고 못 버텼거든요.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이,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화이팅!
대한민국 충청북도 충주에서 동서양의 무예가 한자리에 모인다. 국제종합무예 경기대회 다이스프가 공식 후원하는 세계 백 개국 이십 개 종목 사천여 명 무예인이 펼치는 열정과 감동의 무대, 이천십구 충주 세계무예 마스터십.